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어 사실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 사실 저는 어떤 행복이 사실은 주제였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행복도 사실 정말 많은 일에 것에서 행복을 갖다가 취할 수 있을 건데 과연 우리가 잊고 지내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앞으로 미래 세대들에게 지금 현재만으로 그대로 진행된다면 아마도 이 대, 삼 대 말하자면 한 삼십 년 정도 지나고 나면 거의 언어가 소멸이 되고 나라가 소멸이 될 정도로 위, 위험한 상황까지 빠져버리게 되거든요. 지금 대학 졸업생들 만나면서 이야기해보면 야, 결혼해야지. 저는 결혼을, 결혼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이들한테 독립을 가르치다 보니까 열아홉 살 되면 너가 고등학교 졸업하면 절대로 부모한테 의존하면 안 된다. 처음에 입학금은 받아도 된다. 그렇지만 학교에 가서는 너네들이 반드시 장학금을 받아내야 된다. 아니면 알바라도 해라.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애들은 저희 학원에 오면 쌤, 장학증서 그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인사하러 오면서 자주 찾아옵니다, 대학생들이. 그런 식으로 이래 독립을 가르치고 결혼에 대해서 이래 가르치다 보니까 오늘 <laughs> 이래 부모님들도 조금 이래 이제는 아이들을 갖다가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가. 말하자면 이 삼 번 주제로 아, 오늘 제가 이래 이야기를 순서대로 이야기를 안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뭐 오기 직전까지는 이래 또 순서대로 하려다가 항상 이래 작전이 변경이 되더라고요. 사실 이게 중요한 거 아닌가. 저는 최근에 뭐 며칠 전에 썼던 글인데 오늘 준비하면서 꼭 바뀌어야 합니다라고 어, 아직도 페이스북에는 제가 올리진 않았었는데 어, 지금 저희 나라 아이들이 이 결혼에 대해서 심각하게 잘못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말하자면 지금 저 결혼 적령기 자체가 지금 서른다섯까지 올라가고 있거든요. 서른 살도 빠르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난 뒤가 되려면 사실 서른다섯이 돼야 준비가 맞춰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생각 자체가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주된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걸 꼭 바꿔야 됩니다라고. 그래서 아이들한테 사실 이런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학원을 나왔는 학생들은 대부분 이 생각에 동의를 하는 편이더라고요. 물론 강요는 안 합니다. 항상 제가 이런 이래 부분들을 가르칠 때는 이거는 원장님 생각이, 원장 내 생각일 뿐이다라고 저는 분명히 밝히는 편이거든요. 어, 다른 모든 부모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내 생각이니까 그렇게 너네들이 알아서 가려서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이들한테 결혼 이십팔 세가 넘지 않게 하고 되도록이면 빨리 가라고 독려를 하는 편이고요. 결혼 자금도 제가 그렇게 해놓으니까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칩니다. 한 푼 없이 그냥 뭐 저는 그때 당시에는 돈이 없어서 집안에 돈이 <laughs> 없어서 그렇게밖에 결혼을 할 수밖에도 없었고 그냥 시작해라. 그래서 스스로 저는 이제 독립하게 만드는 게 제 우선이더라고요. 그 물론 저희 학원에 졸업했던 일 회, 이 회, 삼 회 졸업했던 애들은 지금 당당하게 와가 쌤 저 힘으로 결혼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외치고 있고요. 그 사실 뭐 부모님으로 봐서는 저는 뭐 대박이 아닙, 그게 대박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저희 나라 부모님들이 특히나 어머님이 자기 삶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남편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한평생 살다가 가는 게 자기의 삶이 아닌가라고 하고, 사실 나겸이 어머님이 대표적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음. 약 그 삼 년, 사 년 전이었지. 하루 종일 아이만 쫓아다니더라고요. 하루 종일 그냥 따라다니더라고요. 학원에 오면 학원에 옆에 밖에서 앉아있고, 예. <laughs> 오직 아이들만, 예. 그 아이들만 이래 따라다니면서 이래 보는데, 사실 제가 가진 이 삶에 대한 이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인생관이 저하고는 너무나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권했죠. 아이, 아이는 자 내버려 두십시오. 아이들은 내버려 두시고, 어, 이래 이제 본인의 삶을 찾으시라고. 어.
그래서 진짜 삶은 사실 육십 대 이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아마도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의 평균 아마 수명은 백삼십 이상이 될 겁니다. 분명히. 아마도 백오십 이상이 될 겁니다. <laughs> 벌써 의료기술이 그만큼 완비가 되어버렸거든요. 그렇다면 나머지 육십 이후에 진짜 삶이 시작을 되는데 어떤 삶을 살 것인지. 그래서 자주 나겸이 어머님한테는 그냥 예술적 취미를 하나 가지십시오라고 이래 많이 권해드렸었고요. 어, 그리고, 어, 아이에 대해서도 이제, 이제는 뭐 좀 끝까지 이렇게 책임을 지던 이 우리 동양적 사고 방식에서 벗어나가지고, 저는 사실 서양적 생각을 상당히 싫어하는 그게 강합니다. 어릴 때부터 저희 아버님으로부터 왜 동서양이 다른가, 다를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들어와.